일본 폐쓰레기 수입하여 아파트, 건축, 도로 등에 광범위하게 사용하는 한국, 무엇이 문제인지 간략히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일반 주택이나 아파트에 사용되는 유해한 건축 자재들은 어린이 아토피 증가와 함께 오래전부터 민감한 환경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후쿠시마현 원전 폭발 후 방사능과 오염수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상황으로 밝혀져 주변에 충격을 주고 있는 가운데 우리나라 기업들이 일본산 전체 폐기물의 62.4%를 수입하여 쓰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져 시민들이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관세청의 자료에 의하면 이러한 불법 폐기물 수입은 2016년 3건에서 2017년 15건 등으로 24배가 늘었고 매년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10년간 일본산 폐기물 수입량을 계산해보니 무려 1287만 톤으로 일본 전체 2062만 톤 중에 62.4%를 우리나라가 수입하고 있었습니다. 2010년부터 폐기물 수입이 늘기 시작해서 후쿠시마 방사능 사건이 일어난 2011년 이후에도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는 연간 150만 톤가량의 일본산 쓰레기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 관계자에 따르면 일본산 쓰레기는 1997년 외환위기 이후 싼값에 수입하면서 시멘트 제조 등에 사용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일본은 쓰레기 처리 비용이 톤당 20만원가량 발생하는데 오히려 한국에 와서 5만원을 내고 가져가니 매우 만족해하는 입장인 것입니다. 국내 여론은 이 와중에 일본산 쓰레기까지 써야 하느냐며 시민의 건강과 환경보호에 어른들이 나서라며 비판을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건축물에 일본산 쓰레기 자재가 차지하는 비중을 조사해본 결과 서막아파트 평당 기준 150원 정도라는 결과에 대해서 모두들 황당한 반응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일본산 플라스틱이 또한 급증세라고 합니다. 합성섬유나 보도블록, 배관 등으로 가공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환경단체 자원순환연대는 우리나라 폐플라스틱도 문제가 심각해서 그 쓰레기산이 증가하고 심각한 환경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면서 항의하자 관련 업계는 일본산 폐플라스틱의 경우 재활용하기에 용이하게 분리가 잘 되어 있고 지리적으로 거리가 가까워서 물류비용이 적게 들어 이익이라고 합니다. 즉 일본에서는 페트병만 해도 색깔과 재질별로 다 분리가 되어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렇지 못해서 오히려 가공비용이 더 들기 때문에 수입하는 것이 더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국내 폐플라스틱도 가공처를 찾기 어려운 판국에 돈을 주고 일본인들이 쓰고 버리는 쓰레기까지 수입하는 것은 국민 정서상 문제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재활용 쓰레기 가공산업이 발달한 중국은 2018년 더 이상 폐기물을 수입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가운데 이후 일본 등 선진국 폐기물이 빠른 속도로 국내에 유입되는 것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국제적으로도 재활용 쓰레기의 국가 간 이동을 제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으며 재활용 목적이라도 쓰레기를 타국에 보내는 것은 윤리적으로 맞지 않는다는 판단이 대세입니다. 최근 경제협력기구 OECD는 폐기물 수출 시 수입국의 사전 동의 절차 PIC를 구하도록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또한 바젤 협약에 의거해 지난 5월에는 폐기물의 국가 간 이동 규제에 플라스틱을 포함시킨 상태입니다. 자원순환연대 이사장은 우리나라는 일본산 쓰레기 관리에 대해서 매우 소홀해왔다면서 일본에서 갈 곳 없는 대표적인 석탄재 쓰레기인 석탄재 폐기물도 돈을 조금 얹어주면 엄청난 양을 한국 기업이 사간다는 것입니다. 환경부가 십수년 동안 이것을 알면서도 손을 놓고 있었다는 것은 큰 문제라며 국민적 공감대와 강력한 대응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미스터돌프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